우리가 resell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중국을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 모든 제품의 90%는 중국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중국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의 인사이트를 제가 녹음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한번 보시고 우리가 왜 중국을 알아야 되고 중국을 버리면 절대 안 되는 나라인지 한번 인사이트 받아보십시오. 인생 파이팅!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나이가 얼마 안 됐으니까, 예? 지금부터 중국을 알아도 안 늦었어. 하고 나는 우리나라가 지금 중국하고 이렇게 적대 관계를 좀 하려고 우리 정부에서 그렇게 하잖아. 좀 아니다는 생각을 하는 거야. 미국은 솔직히 멀어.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 물론 무역이나 많이 하겠지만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은 중국에 우리나라가 물건을 많이 못 파니까 요즘에 우리나라 힘들거든.
맞아요.
예? 그 중국은 훨씬 가까워. 쉽게 말하면 중국은 야, 오늘 샘플 보낸다. 비행기로 보내면 돼. 그럼 오후에 떨어져. 오후에 샘플 받아서 예, 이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이게 되는 거야. 미국은 죽어도 오늘 안 돼. 우리가 진짜 그 바쁠 때는 야, 인천공항으로 보내. 비행기로 샘플 와. 그럼 바로 보고 야, 그래, 오케이. 이렇게도 컨펌하고 그랬어. 근데 그런 것들이 하다 보면 정말 빵 하고 터지는 것들이 있어. 중국. 그래서 나는 지금도 중국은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야. 또 내 브랜드가 한국에서 잘 나가잖아. 그러면 중국 애들이 와서 내 브랜드를 런칭을 해가. 내 브랜드 자체를. 중국에 한국 브랜드도 엄청 많잖아.
네.
한국 그 우리 그 옷가게들 같은 거 한국 브랜드 옷가게들 있어. 중국 백화점 그 쇼핑몰에 가면 다 있어. 그게 뭐겠어? 한국 브랜드를 런칭을 해간 거야. 지네들이 만든 그럼 그 브랜드 비용을 주잖아.
네.
거꾸로 그런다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중국을 대하고 그냥 편하게 중국은 우리 동네라고 생각을 하고 살면 정말 편해. 예? 근데 우리가 그걸 잘 모르니까, 예? 모르니까 중국은 어렵다, 뭐 이렇게 힘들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 중국을 알게 되면 진짜 좋은 나라가 중국이야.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중국 사람도 성향은 비슷해. 우리가 워낙에 그 우리 조상들이 옛날 꽃날부터 침략을 많이 받았고 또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단일민족이 아니야. 우리 옛날에 단일민족이라고 우리가 막 뭐 이야기를 했는데 그 몽고나 이런 데 다 우리가 다 침략해갖고 다 우리 어렸을 때 몽고 반점 있다고 다 들어봤어? 응? 그 몽고 반점이 저기 몽고 거기 반점이 몽고 반점이요. 예? 그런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중국하고 어찌 보면 속이 조금 맞는 족속이지. 근데 미국은 우리하고 속이 안 맞는 족속이야. 걔들은 고기 먹잖아. 우리는 고기만 먹고 살 수가 없어. 응? 쌀을 먹어야 되지. 그런다라고 하면 중국이 훨씬 편하지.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한테 될 수 있으면 중국말도 공부를 하고 중국도 배우고 중국을 왔다 갔다 하기 시작하면 눈이 지금의 예를 들어서 10을 보고 산다고 하면 중국을 그냥 갔다 왔다 하면서 조금만 무역을 하면 50을 보는 거야. 이제 또 중국 말고 이제 요즘 이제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이런 데서 물건이 필리핀에서도 많이 들어와요. 예? 그 우리나라 보면 옷들이 이제 중국보다는 베트남이나 필리핀이 많아. 중국 애들이 가서 거기다 공장을 세운 거야. 우리가 필리핀 사람하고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중국 애들하고 해. 근데 중국 애들이 필리핀 가서 공장을 세워서 필리핀에서 보내니까 Made in 필리핀이 돼서 우리한테 옷이 들어오는 거야. 우리가 필리핀 애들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중국만 하고 중국 애들이 전 세계가 지그들이 갖고 와서 우리한테 팔아. 그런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좀 친해야 될 나라 중에 한 나라지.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아직 젊으니까, 예? 지금부터라도 그 你好를 배울 수 있게, 예? 你好吗를 배울 수 있게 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나는 중국에 딱 한마디 알아. 谢谢. 예, 알았다. 고맙다. 예. 예.
야.
그 도매금은 너무 비싸. 그 도매금 막 요즘에 그 뭐 사이트가 있더라고. 이렇게 창고에서 바로.